시작하겠습니다. 왜요? 조명 갖고 참 좋구만.
조명태?
네. <laughs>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따뜻한 불빛이 오고 있어요. 저만 조명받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이쁜 얼굴에다 계속 조명만 더 받으면 어떡해. 더 이뻐지려고.
빨개져. <laughs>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
아, 예.
따뜻합니다. 여기 난로가 있어서. 아까 하던 얘기 계속하는 걸로. 이건 제가 그린 웃소인데요. 올해 한 해 웃으시라고.
예.
이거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나오나요?
예, 작년 한 해가 되게 힘들었는데 웃소라는 그 슬로건을 딱 이렇게 보니까 웃을 게 지금 폴카닥 딱 하니까 저절로 웃음이 나오네.
네.
올해는 이게 첫 세배를 받으면서 이렇게 웃소 달력을 받으니까 뭔가 웃는 해가 될 것 같아요.
네. 다들 힘 많이 내야 됩니다.
예,
진짜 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죠.
어떤가요? 배달 소풍은 배달이 많아서 별로 안 힘드시잖아요?
저희도 되게 힘들었었는데 최근에 이제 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식당을 일찍 영업을 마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소독이나 이렇게 그 청결 깔끔하게 하면서 그런 광고를 좀 많이 했더니 매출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네. 와. 이 어려운 시기에 박수를 치는.
예,
너무 다행이에요, 정말.
예.
그죠?
그렇죠. 그렇게 청결하고 소독을 잘 하고 고객들한테 그 마스크 코로나 조심하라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렇게 했더니 방송국에서도 아침 좋다에 TV 촬영도 이렇게 해서 또 소문이 또 좋게 나니까 아주 청결하고 제일 좋은 거 쓰니까 고객들이 많이 찾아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대표님께는 지금 재미난 마케팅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신한수 대표님께는 부지런함. 진짜 배워야 됩니다.
부지런한다는 거는 일을 즐기다 보니까 뭔가 목표를 세우고 일을 즐기는 그런 그렇게 살아가니까 저절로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부지런해져. 새벽 3시에 들어가서 한 5시쯤 잠자고 아침 10시에 나와도 일이 재미있고 즐기니까 피곤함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더 젊어지지 않았나요? 저 머리도 났고
너무 젊어지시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요즘
<laughs> 왜 이렇게 예뻐지시고 멋있어지시고 젊어지시고.
올해는 고객님들이 원하는 그런 걸 좀 더 찾아보려고. 인생은 60부터란 제 나이가 올해 60이거든요. 60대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고객들을 위한 고객이 원하는 거를 저희들이 해드리려고 바다 황제나 배달소풍이나 예,
살도 빼시고 피부 관리도 하시고 미모 관리도 하시고.
그렇죠.
엄청납니다.
그냥 힘들다고 막 웃지 않고 그냥 방 안에 가만히 있으면 누가 해주는 게 없잖아요. 저 스스로 움직이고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면 저희 가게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대표님을 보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도 느껴요. 왜냐면 코로나가 오기 전에 배달 소풍을 시작하셨고 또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다들 어려울 때 어쨌든 배달이라는 거에 집중을 하시고 브랜드를 또 만드시고 계속 직원도 늘리시고 메뉴도 늘리시고 어쩜 그렇게 막 일 중독이야.
네.
<laughs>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나 했는데 다 이런 그림이 있으셨던 거예요.
네, 제가 그동안 이제 음식업을 한 40년 하다 보니까 제 이름 석자 남기는 것보다 뭔가 그 사람 신의 한수 얘기하면 뭔가 남겼구나 이런 걸 생각해 보려고 배달도 사업으로 좀 사업성 있게 돈도 벌 수 있다.
계획이.
먹고만 사는 것보다는 그런 쪽으로 한번 구상을 해서 2년째 지금 이걸 연구하고 브랜드도 한 20개 정도 개발을 했는데 지금 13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네.
그래서 공유 치킨이라고 공유 주방들 많이 있는데 공유 키친이라고 저 혼자 브랜드를 개발해서 각 파트별로 전문 요리사 두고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반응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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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도 단체 주문도 처음에는 30명, 50명 들어오다가 200명, 150명, 70명 이런 것들도 다 소화해 내시고요.
예.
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게 없어지고 나서도 개개인 집으로 다 배달하는 브랜드를 또 만드셔가지고 아무튼 끝이 없습니다.
예. 이거 해보니까 저희는 처음에는 이제 배달 사원, 배달 업체한테 배달을 보냈는데 제가 최근에 한 3개월 정도 배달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고객님이 원하는 게 뭔지를 찾겠더라고요, 더.
그쵸. 더.
예.
저도 사실은 제가 이 달력을 전하고 판매하고 강매시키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왜 그러는 것 같습니까?
강매보다는 이게 좋으니까 자꾸 권하는 거죠.
<laughs>
이걸 보고 웃으라고.
아니야, 강매야.
예.
<laughs> 안 좋아도 강매를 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대표님들을 뵈면서 정말 아, 이분들이 이 시기에 뭐가 필요하구나.
어, 음,
어떤 마케팅을 해드리는 게 더 좋겠구나.
예.
또 어떤 걸 제안해드리는 게 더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뵈야지 알 수가 있어요.
예.
그쵸?
그렇지. 우리도 고객님들을 만나보고 제가 작년에 스승의 날 그때 스승님한테 떡을 했거든요.
네.
아, 고객이 스승이라는 말을 작년에 처음 써봤어요, 제가. 저는 이게 처음으로 써본 것 같아요, 식당에서는. 고객님이 결국은 스승님이더라고요. 배달도 해보니까 제가 직접 배달을 해보면서 고객님들이 얘기하는 거, 말씀해 주시는 거 한마디 한마디 듣고 거기에 따라서 음식이나 포장 방법이나 이런 그 반찬 가짓수도 생각을 해보니까 원하는 대로 해주니까 저절로 이렇게 장사가 되더라고요.
와.
그래서 고객은 스승이라.
아니, 대표님이 오시면 좀 부담스러워 하지 않나요?
아니, 가니까 되게 좋아해요.
<laughs> 좋아하세요?
<laughs> 예, 예, 예.
그 오빠다! 막 이렇게 좋아하시나요?
가니까 막 예, 좀 사장님 직접 오셨다고 더 좋다고.
<laughs> 감동이죠, 감동.
예. 다음에 저는 주문할 때는 전화 한번 하시라고 제가 배달 간 집인데 그때 너무 좋았다고 제가 서비스 하나 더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역시 달력 끼시는. 자, 그러면 이제 저도 마케팅 스승님으로서 이 달력에 대해서 지금 아까 제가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패브릭 달력이 있고 이런 패브릭 액자처럼 붙일 수 있는 게 있고 종이가 있고 또 본인들의 스티커나 브랜드를 붙일 수 있는 요런 빈칸도 있고 또 저를 홍보할 수 있는 폴카닷도 있다. 이렇게 다 보여드렸어요.
예.
그러고 나서 뭐가 제일 잘 나가겠다. 좀 이렇게 점지 같은 걸 해주십시오. 어떤 거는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이거는 잘 팔리겠다, 안 팔리겠다 이런 평가?
아, 근데 이거 천으로 받는 걸 이렇게 보니까 그냥 커피숍이나 카페 이런데 이제 그런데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 사람들이 고객님들이 보고서 되게 웃으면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예. 이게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이거는 집에다가 이제 가정에 액자로다가 이렇게 해서 걸어놓으면 가족들이 이거 보면서 웃으면서 그래서 아마 집안에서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이걸 딱 읽는 순간 엄마 아빠 보면서 웃을 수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웃어. 싸우지 마소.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부부싸움도 안 할 것 같아요. 이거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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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저를 닮은 애예요. 눈웃음을 잘 치고 활짝 웃고 최대한 활짝 웃는 소를 그린 겁니다.
아, 올해는 웃어야 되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보통 달력들이 이제 어른들이 보기에는 좀 작아요.
네. 맞아요. <laughs> 제 친구 44살인 성현숙이도 야 이거 글씨 작아!
예,
그러는 거예요.
예, 작은데 사실은 이제 그
어쩜 좋아. 얘를 줄이고 얘를 키울까요?
아니, 저는 그냥 좀 더 이렇게 작았으면 좋겠어요. 전체가. 어차피 이렇게 작을 바에는 이게 이제 업소 같은데 주방이나 이렇게 홀 같은데 붙일 때 직원들이 볼 수 있는 자리가 공간이 이렇게 이만한 걸 붙일 때가 많지 않아요.
네. 맞아, 맞아. 요 정도?
예, 좀 작으면 붙일 공간들이 많으니까. 드렸는데 그냥 고맙다고 받았는데 안 붙이면 안 되니까 좀 작고 아담하면서 이렇게 어디든지 붙일 수 있게 주방 일하는 분들도 달력 자주 보거든요.
안 쓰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게요.
직원들 이렇게 휴식 공간 이런 데도 큰 거보다는 좀 예쁘고 앙증맞게 해주시면 예, 예, 그런데 좀 예,
예. 휴식 공간 하니까 생각났습니다. 아까 대표님께서 장판을 막 자르고 <laughs> 계셨어요.
예,
뭐를 이렇게 직원분들의 휴식 공간을 위해서 바닥에 막 장판을 이렇게 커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직원분들도 요즘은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하루에.
네, 네.
쉬는 시간에 예전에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없었어요. 밥 먹을 자리도. 그래서 요즘은 이게 밥 먹는 자리도 마련하고 직원들이 이왕 쉬는 거, 앉아 쉬는 거보다는 따뜻하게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보려고 2층에다 만들었더니 거리가 멀다고.
네. 2층에도 있어요. 더 넓고 좋은 데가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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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들이 왔다 갔다 불편하다고 1층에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1층 주방 작은 게 남길래 거기 좀 철거를 해서 가스 버너가 다 철거하고 바닥 장판 깔고 쿠션 좀 깔고 전기장판 깔고 이렇게 해서 좀 편안하게 이왕 쉬는 거 단 몇 분이라도 편하게 쉬는 게 직원들이 근무하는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1층에도 또 만드시고 계신 거예요. 네. 엄마예요, 엄마. <laughs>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네. 그쵸. 쪽쪽 작은 공간이더라도 편안하고 그냥 30분, 20분만 누워 있어도 너무 좋잖아요.
예, 예.
또 등 따시고 <laughs> 배부르고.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직원들이 원하는 그런 공간 만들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공간 만들기.
예, 예, 이거 좀 딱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이거 좀 붙여주십시오.
이런 게.
<laughs> 언제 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나는 이달 쉰다 이렇게.
예, 예. 잘 만드셨네, 딱 보니까.
어쨌든 그쵸?
예, 예,
나름 많이 신경 써가지고 한 상품입니다. S 언니가 얘기해 주신 건데, 언니 이거 두 개에 3만 원이에요.
예.
한 장에 15,000원인데 그만큼의 가치가 있겠습니까? 왜냐? 여러분 제품 기획이나 상품 기획을 하더라도 가격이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속으로 뭐 저렇게 비싸? 5,000원에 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잖아요. 만약 도시락을 왔는데 15,000원짜리 시켰어. 근데 아 이거 12,000원의 느낌인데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20,000원짜리 같은데 15,000원이야.
예, 맞지.
그래야지 좋은 거잖아요.
네.
저희 이전에 여기서 준 밥 먹고 엄청 말아주셔가지고 <laughs> 고기도 많고 다 많아가지고 그런 것처럼 이거의 제품 가격이 두 개에 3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음, 예.
비싸다는 생각이, 아, 한 5,000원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근데 뭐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지만 저는 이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웃소 이 글귀 글자 하나만 봐도 그냥 15,000원 이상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느 정도 생각이 드십니까? 네. 네.
그래서 딱 아까 이걸 보다가 자꾸 눈길이 여기로 가요.
네.
예, 예, 예.
여기로 가죠. 이게 동물 실험에도 그게 있어요.
음,
원숭이의 엄마를 하나는 철로 만들어 놓고 하나는 인형 헝겊으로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원숭이가 어디 가서 머무를까요?
음, 그렇지.
천으로 된 곳, 솜으로 된 곳에 가서 머무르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패브릭의 느낌이 되게 포근하고 아늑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일부러 두 개 보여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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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이걸 다 산다 그래.
<laughs> 이거,
<laughs> 이거는 그냥 안 산다고 이거 산다 그래. 이거는 대량으로 많이 뿌릴 때 200장, 300장 이렇게 하실 때 하시고 개인적으로 이거 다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선물 이렇게 드리기에도 이게 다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거 드리면서 이런 뭐 식당 하시는 분 주방에 붙이라고 보기 좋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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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자리.
이건 집에 붙이고 이거는 식당에 붙이시오. 그렇게. 네.
이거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커피숍이나 카페 이런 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조만간 100군데에 이게 깔릴 거예요. 요 웃소가. 그러면은 또 이거 한 100장 팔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게 달력이라고 해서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1월이면 달력이 끝날 텐데 2월이면 안 살 텐데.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선물을 해본 거예요.
예,
근데 이거 자체로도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2월, 3월부터는 얘라도 팔 수 있겠다.
음,
이것만 선물을 드려도 좋아하겠구나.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쪼개봤습니다.
어.
이거는 10월에 드려도 되고 내년에 드려도 되고, 응철이 형님은 또 자기가 소띠래요. 올해가 소띠라서 제가 이걸 드렸던 건데 내가 소띠야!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올해 되도록이면 올해 초에 주면 구정 전에만 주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많이. 그쵸. 구정 선물로 많이 맞추십니다.
예, 예, 예.
여러분 많이 주문해 주시고, 또 배달 소풍에 지금 브랜드 13개 있는 거 정보 좀 주십시오.
저희는 이 동네마다 메뉴가 다른데 이 서구 갈마동 쪽에 와보니까 닭도리탕, 곱도리탕, 도시락 뭐 이런 게 많이 나가. 닭발,
곱도리탕은 곱창과?
곱창과 닭. 근데 되게 한우 곱창으로 하니까 되게 맛이 달라요. 수입이나 냉동 이런 걸로 하지 않고 한우 곱창을 직접 사다가 해보니까 맛이 금방 고소하고 한번 드셔보시면 빠지는 것 같아요.
오, 네.
제가 1년 전에도 닭도리탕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닭도리탕 할 때 그 곱창도 넣어보고 꽃게도 넣어봤는데 그때는 그 맛이 안 나서 제가 그 메뉴를 뺐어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이제 그걸 연구해서 그 소스도 개발하고 해서 닭도리탕도 해보니까 훨씬 맛이 좋아졌고 곱창 넣어보는 곱도리탕은 대인기예요. 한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급성장하는 것 같아요.
와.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내 집 가서도 그 매실장아찌 담가서 판매하실 때 통깨, 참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섞어서 비벼서 먹어라 이런 꿀팁을 받아왔고요.
예, 예,
또 어제 응철이 형님네 달봉이 치킨 갔을 때도 소고기, 무, 얼큰이 찌개를 먹었어요. 그래서 폴카 언니의 대충 요리라는 유튜브를 제가 하거든요.
예,
대충 해도 맛있는 요리가 <laughs> 대충 요리예요.
어,
여기는 요리가 지금 몇백 가지잖아요.
그렇지, 몇백 가지.
추천해 주실 만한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대충 해도 맛있는 어떤 뭐 꿀팁 같은 것만 하나 주시죠.
대충 해도 맛있는 거는 신김치에 그 돼지고기를 볶다 보면 돼지고기를 미리 볶잖아요.
어떤? 네.
기름이 나오잖아.
네. 네.
그 기름 나온 거를 모아놨다가 돼지고기 굴 때 삼겹살 집에서 구워 먹을 때 기름을 모아놨다가 김치에 살짝 같이 볶아요.
아, 네. 음.
그걸 볶아놨다가 같이 김치찌개에 끓이면 김치 볶은 거에다가 그 돼지고기 넣고 그냥 끓이기만 해도 거기다 두부 몇 조각 넣고 하면 그냥 집에서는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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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포인트가 돼지고기 구운 그 기름으로 볶는다는 게 그게 맛이에요.
기름으로. 아, 뭔가 고소하고 뭐 감칠맛 나는 그런 맛.
예, 예, 그렇죠. 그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런 판에다가 그냥 삼겹살만 이렇게 올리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기름하고 기름에 이렇게 좀 담갔다가 우리 후추, 저 맛소금 이렇게 넣어서 버무려 갖고 좀 재운 다음에 기름이 있는 채로 다 이렇게 센 불에다 구우면 겉에 노릇노릇할 정도로.
음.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예전에는 굽는다는 요즘은 삼겹살도 튀기는 시대라고 하거든요.
약간 살짝 튀겨지는 느낌? 반 튀김.
튀겨서 육즙이 바깥으로 안 나오게.
아.
그러면 순간 겉에가 바삭하게 익을 정도로.
아하.
그러면 겉바속 이렇게 예, 그런데 굽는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 옛날에는 뭐 이런 돌 위에도 굽고 했잖아요.
속촉. 속엔 촉촉하고.
돌판.
네.
근데 지금은 그냥 이런 후라이팬에 기름을 많이 넣고 이렇게 튀기듯이 구우면은 맛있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리고 바다 황제도 지금 홀이 막 망망하진 않지만 포장도 해가고 막 이렇게 알탕도 많이 판매하시고 하잖아요.
되게 쉽고. 예.
해물 요리를 맛있게 할 수 있는, 대충 해도 맛있는 해물 요리.
해물 요리는 이제 되게 이제 해물탕 끓일 때 되게 짭짤해지거든요. 오래 끓이면.
네.
그 이유가 조개 속에 그 바닷물을 머금고 있어서 그래요.
아, 조개를 깨야 되나요?
근데 그거를 작은 조개는 좀 수돗물에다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궈 놨다가 좀 짠기가 빠진 다음에 큰 조개는 차라리 반을 쪼개서 그 수돗물에서 깨끗이 씻어서 하면 오래 끓여도 짜지지가 않아요.
음. 음. 네. 아, 속에서 막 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예, 예. 그 사람들은 뭐 해물탕이 끓일수록 짜다 자꾸라니 그런 이유가 바닷물을 조개 속에 있는 걸 내뱉어서 그런 거예요.
음. 음.
이런 거를 꼭 이렇게 반 잘라서, 예, 담갔다가.
미리 30분간 담가놨다가, 그리고 그때, 랍스타를 맛있게 먹는 방법인가?
예.
대게를 맛있게 찌는 방법인가? 뭔가를 하나 알려주신 적이 있어요?
아, 대게나 킹크랩은 그 몸속에 바닷물을 되게 많이 안고 있어요.
네네.
예, 예.
딱딱한 껍질 안에.
찌기 전에 이런 마디마다 이렇게 뾰족한 거, 송곳 같은 걸 콕콕 찔러서 바닷물을 좀 빼야 돼요.
음. 음. 아.
바닷물을 뺀 다음에 가정에서는 찜기에다 이렇게 찌잖아요.
네.
근데 이런 업소는 스팀 기계라고 그래서 스팀 기계에다 쪄요. 그게 좀 더 담백하고 좋은데 가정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바닷물만 좀 빼서 물에다 살짝 담갔다가 이렇게 찌면 거의 맞아요.
음. 네. 불로 해서 찜기로. 네. 아, 담갔다가, 물에 담갔다가.
예, 예. 근데 그게 어, 예, 그거를 너무 오래 담그면 또 싱거워지고 하니까 너무.
막 요만해지잖아요. 오래 삶으면. 그래.
그러니까 대게 킹크랩은 살아있을 때 몸속에 있는 소금기를 빼야 돼요.
아.
그러니까 살아있는 걸 송곳으로 찔러서 바닷물을 빼야 돼요.
아, 죽은 게 싸잖아요.
근데 식당,
죽은 거 사다 그냥 끓여 먹을 건데. <laughs>
어, 대게 이제 이 식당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좀 다리 한 부분이 되게 많이 짜다 이런 거는 거의 죽어 있는 걸 찐 거라고 보면 돼요.
네.
죽어 있는 건 송곳으로 찔러도 물을 배출 못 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그 살 안에 배에 있으니까 찌면 짭짤한 거죠.
아하. 내보내질 못하지. 네. 아. 음. 아, 여러분 아셨죠?
예,
꿀팁. 대게를 찔 때는 마디마디마다 꼭꼭꼭 찔러라.
예, 살아있을 때
짠 애는 죽어있던 애일 수도 있다.
예, 거의 죽어 있고 죽어 있던 그 대게나 킹크랩은 살도 잘 안 빠져요.
어.
삶아놨을 때.
그래요. 요만해지고 막 붙어있고 막 그런 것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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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오늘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즘 그 유튜브도 계속 하시고 계신가요?
최근에 이제 한 달 정도를 못 하고 있는데 이제는 그 영업하는 방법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 이제 요리하는 방법을 이제 앞으로 좀 해보려고 요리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칼질하는 방법, 뭐 칼 가는 방법 이런 거 기초적인 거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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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네. 네. 맞아요. 제가 그때 전복 까는 거 제가 막 그런 거 찍어달라고 했잖아요. 왜? 시청자들은 그런 게 궁금해요.
예.
<laughs> 전복을 어떻게 다듬는지 몰라. <laughs> 그런 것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요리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네. 별명이 왜 백종원은 백주부?
예,
뭐 저희 신랑 같은 경우에는 주주부를 해줄까? 뭐 성숙한 농부에 뭘 해줄까? 저는 폴카 언니는 대충 요리를 하기 때문에 폴카 언니는 대충 요리예요.
예, 예.
근데 신랑이 가끔 요리를 할 때가 있어서 그걸 찍으면은 자기는 대충 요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신중 요리 <laughs> 뭐 <laughs> 아니면 뭐 진지 요리 이런 거 해줄까?
신축 요리. 예.
그랬거든요. 어떤
요리는 사실은 기술이 되게 좌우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요리는 재료가 기술이에요.
아, 아,
재료가 맛인 거지 거기에 조금 감이 기술을 이렇게 업히는 거지.
음. 어?
오늘은
우리 유튜브 찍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요리라는 요리의 맛은 사람들은 기술, 뭐 노하우 여러 가지 얘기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재료예요.
아, 아.
재료가 기술이고 사실은 재료가 안 좋으면 맛이 날 수가 없어요.
재료 고르는 법 이런 거.
예, 예, 재료 고르는 방법 이런 거 시장 가서 재료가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이런 걸 잘 시장에 갈 때마다 그 점주님한테 물어보면 거의 설명을 해줘요.
네. 아, 네.
그냥 그 상식대로 사면 예.
어, 새벽에 못 있나.
새벽에 안 가도 요즘은 낮에도 뭐 싱싱한 거 많은데 예.
<laughs> 낮에도 못.
그러니까 그런 재료를 잘 고르시고 보통 상추 같은 것도 이렇게 가정에 놓고 쓸 때 되게 시들잖아요.
아, 와. 네.
싱싱하게 하는 방법이
물에 담거나.
찬물에 아, 찬물에 담그면 안 싱싱해져요.
찬물에. 얼음에 담궈?
<laughs> 뭐 하는 거지?
얼음에 담그고 더 한 되게 50도 세척법이라고 그 뜨거운 물을 끓이면 90도 정도 되잖아요.
네.
거기다 물을 좀 살짝 타서 50도 정도 됐을 때 그 물에다 설탕을 살짝 타요.
네. 네. 네.
거기다 상추를 잠깐 담갔다가 씻으면 이게 싹 살아나요. 싱싱하게.
전혀 몰랐던 얘기입니다.
네.
상추를 50도의 물에 설탕을 살짝 넣고 넣었다가 몇 분간 담급니까? 살짝?
한 5분 정도.
1분? 5분?
네.
오, 당 떨어진 애를 당을 주는 거네.
그래서, 예, 예, 그렇지. 그런데 삐쩍삐쩍 말리고 이제 막 죽어가는 데다가 뭘 넣어주는.
시들시들한 애는 막 버리잖아요.
예, 예, 예.
얘 못 먹겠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많이 더 싱싱하게 만들고, 상추를 이렇게 딱 이렇게 꼭 접으면 뽀짝뽀짝 소리가 나요. 이렇게 그런 데 하여튼 뭐 그냥 상추 찬물에 씻은 거는 흐물흐물해도
와, 30년, 20년 식당? 30년 식당?
식당 40년
40년 식당의 노하우. 아, 엄청납니다.
이렇게 이런 우리 야채 같은데 이렇게 샐러드바 가면 물을 이렇게 막 뿌려주잖아요.
네.
사실은 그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근데 싱싱해 보여야 되니까.
예, 그런 이제 마케팅 이제 그런 거니까 맛있어 보이라고.
이렇게 목이 마르니까. 아, 네네.
근데 그걸 씻을 때 잘 씻어서 쓰면, 씻어서 이제 냉장고에 잘 넣어서 꺼내가면서 쓰면 되게 싱싱하고 좋거든요.
아,
시들시들한 거는 물을 많이 <laughs> 줘야 된다. 근데 미지근한 약간 따뜻한 물이죠. 50도, 60도.
오, 너무 신선한 충격입니다.
예, 예, 예.
얼음에 담그는 줄 알았어요.
그런 거 요즘 이제 인터넷에서도 찾아보시면 50도 세척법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걸 잘 이용하셔서 유튜브 보시고 동영상도 나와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 이제 싱싱해져요.
아, 네. 저도 폴카언니 대충 요리할 때 와서 많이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떤 채널 이름은 아직 더 신한수의 요리 바다 황제 지금 현재 채널은?
제 근데 그냥 신의 환수, 배달 소풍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이름을 좀 바꿔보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게. 네. 네. 맞아요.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이름이 신환수라 신의 환수를 자꾸 쓰는데 좀 어떻게 보면 신의 환수 하니까 좀 대단한 사람 같은데 그렇지 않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이
네. 대단하죠. 1,000만 원을 세뱃돈으로 주셨는데 대단한 거죠.
이름이 이제 신환수라 신의 한수라고 진 거거든요.
네.
근데 신환수를 빨리 하면 또 신의 한수 같아. 그래서 올해 좀 다르게 좀 바꿔볼까.
아,
요리하는 뭐 주인, 뭐 요리하는 뭐 <laughs> 오너 이런 식으로.
맞아요. 신대표 막 이렇게, 그리고 백대표 이런 것처럼.
예, 예, 예. 제가 항상 그 매장에서도 그 위생복 쫙 이렇게 입고 모자 쓰고 입구에서 인사 많이 하잖아요.
네.
페이스북이나 여러 군데도 그렇게 사진도 많이 나가고 진짜 제가 주방 들어가서 요리만 하는 사람으로 알아요.
네.
<laughs>
저는 그런 요리보다는 직원을 요리하는 사람.
경영.
예, 직원을 경영하는데 직원을 요리, 직원을 얼마만큼 내가 잘 리드하고 리더십을 가지고 잘 끌어가는 거죠.
장판 깔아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항상 뭐든지 주인의 말을 안 듣는 집을 가보면 직원보다 주인이 상식적으로 모르는 게 많아요. 주인이 좀 공부를 해서 예,
전화 옵니다. 네.
좀 직원들보다 좀 상식이나 음식의 노하우를 더 많이 알면 직원들이 주인의 말을 무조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그게 직원을 요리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예, 저, 예.
끊임없이 공부하시고 끊임없이 노력하시고. 제가 그때 바다황제 TV 촬영할 때 그랬잖아요. 일하는 일이 되게 복잡한 과정이고 주문을 받는 것도 챙겨야 될 게 되게 많아가지고 방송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우 나는 돈 줘도 난 여기서 일 못 하겠네.
<laughs> 그렇지?
<laughs> 그랬어요.
예,
너무 어렵네 일하기가. <laughs> 그럴 정도로 시스템화 하시고 그거를 제안해 주시고 고객 만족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조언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해는 웃는 해 한번 더 만들어서 이렇게 달려야 그런 거 마냥 웃소같이 우리 웃으면서 모든 것이 다 성사되고 소원하는 모든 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웃소. 웃소. 네.
우리 한번 웃읍시다. 웃소!
감사합니다.
네.